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을 기도하니곧 어린 수수 하나와 흠없는 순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섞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에 담고 그것을 광주에 담은 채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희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예봇 받침, 겉옷과 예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예봇에 정교하게 짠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게, 맡겨 영원한 귤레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 지니라. 너는 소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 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재단의 뿔들에 바르고, 그피 전부를 재단 밑에 쏟아지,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껍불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을 가져다가 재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 수소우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짐 밖에 불사르르라. 이는 속죄쟁이라. 너는 또 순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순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재단 위에 쥐에 뿌리고 그 순양의 각을 뜨고 각 장부와 다리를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의 머리와 함께 두고 그순냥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서 드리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너는 다른 순냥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순냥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순냥을 잡고 그것을 피를 가져다가 아론은 오른쪽 귀뿌리와 그아들들의 오른쪽 귀뿌리에 바르고 그엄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재단 주위에 뿌리고 재단 위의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 옷과 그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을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에 커플과두 콩팥과 그것들 위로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순양이라또여호와 앞에 있는 무기병 광주리에서 떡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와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 의 손과 그 아들들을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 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 가져다가 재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살아라. 이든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증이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기시니. 아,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 아들들의 위임식 순양과. 가슴과 넓적다리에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아론의 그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기시오 그재물이니곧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화목제의 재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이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인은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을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랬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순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삼고 아로는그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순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을 속짐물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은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는 거룩한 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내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랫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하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죄를 드리며 또 재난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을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랫동안 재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재단이 되리니 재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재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때 드릴지며. 한 어린 양 고운 밀가루 10분의 에바의 찌은 기름 4분의 1 흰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흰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들이대 아침에 한 것처럼 소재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들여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앞 회망문에서 늘 드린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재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 아들들도 거룩하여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과하여 그들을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이 내게 그들을 하나님 영웅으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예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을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분양할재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 모로 만들되 길이는 한 규빗, 너비는 한 규빗으로 네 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규빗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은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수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을 찌며 금태 아래 양쪽에 금고리를 둘을 만들되 곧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메는 채를 꿰고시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재난을 증거계 위에 속죄소 맞은 변곧 증거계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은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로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살을 찌며 또 저녁에, 또 저녁 때 등불을 켤때 살을 찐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와 호 앞에 끊지 못할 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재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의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불을 위하여 속죄하되속죄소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지할지니라 이 재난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때 자기의 생명 속전을 여호와께 들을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때 그들 중에 질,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릎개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수 세 갤과 반세 개를 널지며 한세 갤은 이십 스케라라 그반세계는 여호와께 드릴지며 개수 중에 드는 모든 자곧 스무 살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릴에 너의 생명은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계를 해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이 되죠.속전을 취하며 회막봉사했으라이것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의 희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 두멍을 노스로 만들고 그 받침도 노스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문을 담, 물을 담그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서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오. 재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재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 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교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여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고 액체 몰려 500세개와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개 250세개와 향기로운 창포 250세개와 계피 5 0 0세계를성수세겔로 하고 감람기름을한 흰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죄조하되 법대로 향기로, 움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관유한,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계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양단과 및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의 물두멍과그 받침에 발라. 그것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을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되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연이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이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붙는 모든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황의 석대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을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향 얼마를 굽겠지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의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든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집합 후틀 자손자여 그의 아들인 불살 부살렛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노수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게 하며 물리게 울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또 내가 또단 지파 아히사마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이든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게 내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고해막과 진고개와 그 위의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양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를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장을 행할 때 있는 정교하게 짠 의목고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 아들들의 옷과 관여와 성소우 향기로운 향이라 두 무릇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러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켜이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징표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라 그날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여새 동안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큰 안식일이나 여호와께 거룩한 것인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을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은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와가 호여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신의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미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